나 또 원딜 가면 되는 건가?
어떡할래? 바꾸고 싶은 사람 있나?
나
상관없어. 아, 잠시만, 조용히 해봐. 누구 보고서 작성한다. 마케팅님? 아, 꿀벌이다, 꿀벌이다.
저 아니에요, 저 아니에요.
아, 학교 숙제 중이다. 자, 잡았다, 잡았다, 연어.
아,
마케터가 뭐야? 뭐 하는 건데?
마켓, 마켓에서 일하는 캐셔.
그,
캐셔 캐셔.
캐셔?
마켓에서 일하는 사람.
이쪽 돈 많이 벌어요.
그러니까요. 지금 서른두 살이면 그래도 최소 사장은 됐겠네요, 맞죠?
제가 사,
나 인성이 쓰레기 아니야?
형님, 형님, 형님 죄송합니다.
아니, 제가 사장이가 이름으로 한 거예요. 제 이름, 이거, 회사명으로.
어?
제 사장 맞아요.
아, 근데 진짜 사장님이에요?
네, 맞습니다.
진짜로?
그러니까 회사 이름 걸었죠.
회사 이름이 어딘데?
제가 사실 모아 마케팅이래요.
뭐 마케팅
모아 마케팅?
그 광고 못 봤어요? 모아 마케팅.
모아 마케팅 봤어.
모아 마케팅.
그니까.
어, 진짜 봤다고?
많이 들어, 많이 들어봤.
<laughs> 어디서 봤어?
아, 그래? 아니, 이름 많이 들어봤는데, 모아?
사장님 저 회계 회계사 따서 가도 들어가 들어가도 됩니까?
어, 근데 사, 사,
사장님, 저,
받아 받아주.
되게 있는데?
저, 사장님, 저 완전 능력자예요.
네.
그만 똥 꼽아라 이것들아.
그래요?
저 채, 채용하실래요?
게임에 <laughs> 게임에 이것들아 그만 똥 꼽아라.
아니 이런 이런 게 흔치 않잖아요.
나요.
저 모든 커피 다 팔 줄
아, 그래요?
상품집 잘해요.
압니다. 저 모든 커피 다 가능.
오. <laughs>
<laughs>
아니
카페 직원 있음.
모든 커피에 그냥 다 가능.
어필 어필하지 말라며요 막.
<laughs> 야, 나도
왜 조용하고
저를
먹고 살아야 되잖아.
있는 뭐야?
써주신다면요.
존나
나도 먹고 살아야 될 거 아니야?
근데 전 서울에 있어요.
아니, 다들 서울로 짐 싸고 가자. 가자.
사장님 혹시 그 기숙사 없나요?
<laughs> 기숙사 없어요.
<laughs>
<laughs> 야, 저 그라가스 왜 이렇게 세지?
야, 사장님 힘드시게 한다, 빨리.
사장님 갑니다.
저 녀석 처치해.
그니까, 사장님 잘해야 돼.
아니야, 아니야, 이거.
야, bottom 올라오세요, bottom 올라오세요. 잠깐.
아, 오지 마, 안 와도 돼.
뭐야, 소라카 그냥 있는다고 지금 사장님 힘드시다던데?
사장님, 저 스텔 탈까요?
아니야.
아,
저 사장님한테 힐 드리러 가야 되는데.
텔.
사장님 혹시 그 연락처 좀.
아, 아, 사장님, 사장님 연락처 내 거임.
무서워.
<laughs> 아니, 사장님, 거기 혹시 아픈 사람 없나요?
저
간호사인데 아픈 사람 없나요, 거기 혹시? <laughs>
날라가!
바위 막으면서! 까비.
아 까비.
버텨야겠다, 이거.
바위 봐봐. 한 번 더 할까, 이러면? 한 번 더 하자. 어, 아, 뭐야.
아야. 너무 많이 쳐맞았어.
나이스! 혹시 회사에 미드 잘하는 사람 안 필요합니까, 혹시?
예, 미드?
<laughs> 미드 라이너 안 구해?
아 잠깐 아?
<laughs> 미드 라이너 안 구하십니까, 혹시? <laughs>
야, 얘 너무 잘하는데?
사장님 기다리세요, 제가 아직. 육렙이 안.
사장님, 지금 공략검 이 그라가스 잡는 사람한테 면접 보게 해준대.
어, 취업 가능, 쌉 가능.
재밌다.
야, 이거 뛴다, 저거.
플래시 없잖아. 아이, 와줘, 와줘. 플- 플래시 없어, 얘. 와줘.
이긴 해. 근데 이거
룰루 가도
야, 플래시 없어서
그라가스도 가긴 함.
들어가.
잡자, 잡자. 아, 잡았다. 내 혼자 잡겠는데, 그냥?
괜찮아, 괜찮아. 소라카 올라갔어. 같이 소라카 같이 올라가.
아, 내가 혼자 잡았어. 아, 이거 내 건데.
이거, 이거.
이거 말파오니까, 아, 아니다.
아, 갈래, 갈래, 갈래.
말파 근데 궁 없는데?
가자, 가자, 가자.
<laughs>
뒤에 뒤에 소라카도 있어.
오, 뭐야.
뒤에 소라카도 있어.
바로 죽어버렸다.
아니, 아니, 아니. 바로 죽었어.
이거 쌈
되는 거, 고리 맞은 거, 고리 맞은 거. 올라가면, 빠꾸. 아!
어!
와, 이거 면접 봐야겠네.
아, 소라카 박수. 면접, 면접 축하한다.
어, 소라카 면접 봐야겠다. 아, 합격이다.
<laughs>
아, 오케이.
야, 내가 양보했다.
아, 아, 나 지금,
내가 양보했다. 올라가면, 빠꾸. 아, 근데 이걸 막타를 치네. 내가 양보했다, 진짜.
야,
지금
아, 나 뒤질 것
아, 나 좋아.
저거밖에 없어.
같은데?
기능들 만드는 게 좀 힘들던데.
어떤가?
기능들.
미드솔 캐리어.
아, 근데 목소리가 약간 뭐라 하지? 약간, 약간 살짝 마이크를 먹는 소리. 그래서 잘 안 들려.
아니.
뭐라 하는 거.
아, 아, 일부러 시끄러울까봐 좀 줄여놨는데.
룰루 궁 있어.
아니, 사장님, 저는 잘 들립니다, 사장님.
아, 좋습니다.
<laughs>
아, 나 욕은 아니고요. 잘 안 들려서.
토크는 어제 깔았는데, 이거 사람들 욕하는 사람 많던데 여기는 너무 다 좋은 것 같아요.
사장님한테 욕을 하는 사람이 있다고?
누가 욕을 해요, 사장님?
사장님, 제가 토크 물 제가 깔끔하게 정리하고 있을게요.
어, 좋습니다.
사장님 저 구멍 생겼어요. 필요할 때마다 불러주세요.
네, 알겠어요.
저 자식 내 라이벌이네. 잠시만. <laughs> 여기서 뭘 더 해야 돼. <laughs>
너 궁 있냐?
만만치 않네. 만만치 않네. bottom 갈게요, 한번.
아, 이거, 나도 괜찮아.
내 라이벌이 있어서 좀 그렇긴 하지만 간다, 그래도.
음,
어, 나이스.
오케이. 좋아, 좋아.
팔팔만, 팔팔.
아, 까비. 오, 나이스. 와, 이거 딜 딱 됐네.
나이스.
지금 팔십 명 정도 돼요.
아, 아, 그러면 진짜 팔십 명 중에 이게 안 아플 수가 없음, 사람이.
그럼 안에
아, 그러네.
맞죠? 맞죠? 이게 확률상.
근데 우리 손가락만 아플 텐데, 애들이.
<laughs>
<laughs> 아픈 데가 손가락밖에 없을 텐데.
아, 진짜 이거 손가락 간호 잘해줄게. <laughs> 사장님 구하러 가는 중.
도망갔음.
미래의 정직원 갑니다.
<laughs>
어? 이걸 진짜, 아, 나 평타 쳐버렸네. 여기 hi.
오,
사장님 방해하는 녀석 그냥 바로 컷.
음.
어, 정타.
오, 나이스.
큼큼 뭐야 방금?
어, 사장님이 쿵쿵할 수도 있지.
나 아니야.
원래 사장님 그거 유행어임, 큼큼. 뭔가 그놈 있잖아. <laughs>
<laughs> 아니, 씨.
아, 살려주셈.
감.
나도 서포트 있다구. 아, 아, 아. 아야. 오케이, 에그찡. 때려라. 내가 제리를 막 할게. 그냥 때려라. 그냥 때리거라.
아야.
제리 아직 궁 안 썼잖아 근데.
야, 소라카 피 빨아먹기! 소라카 피 빨아먹기!
내 피.
소라, 소라카 피 빨아먹기! <laughs> 키를 내놓거라. <laughs> 키.
내, 내 피.
맛있네.
어어어.
호이? 어, 뭐야, 이거. 크로스 왔다. 어우? 돼지띠. 어, 뭐야, 텔 쓰는데? 한번, 뭐, 한번 조실까?
이거 한타 가자.
야, 이거 안쪽.
안 써?
한 조져?
나는 안 빼지. 살짝 빼고. 바이 들어왔다. 사장님한테 바이 들어왔다. 바이 죽여라. 아, 바이 이게 밀려난다고. 딜러를 잡아라. 큰일 난다.
와우, 제리.
제리, 나이스!
나이스!
그,
나이스! 어허, 아, 안되겠다. 진짜, 이 돼지 새끼 안되겠다. 이리 와봐. 이리 와봐, 안되겠다, 너. 자식이 어디 뭐 주워 먹을 게 있다고. 가자. 드디어 빠졌네. 어? 어, 이, 이 끊겼다. 여기. 일.
아, 안 돼! 아.
어? 아이, mana가 없어.
살았어?
소라카 mana 더 가능?
네.
아, 저거 진짜 미쳤네. 가라.
아니.
와.
누가 우리 사장님. 아, 나 진짜.
봤다요.
어, 말 바뀌었다.
여기.
아니, 젤이 너무 아픈데?
뭐 먹냐?
응? 쿵쿵쿵.
어우, 씨.
큰일 났는데?
큰일 났어.
아, 응애, 응애, 응애. 어, 알았네? 어, 큰일 났다. 바이, 니가 큰일 났다고. 엥? 어, 잠시만. 템, 템, 템. 응애!
아.
아, 오케이. 책 찍혔다.
아, 배고프다.
어, 나도.
어, 나, 나도.
나 오늘, 오늘 한 끼밖에 못 먹어서 배고파.
나, 나도. 사, 사장님 오늘 회식하시죠? <laughs>
아.
그러니까, 하, 사장님 오늘
<laughs>
사장님, 사장님.
회식하면 안 돼요?
오늘 회식하시죠, 사장님?
오늘이요? 아우.
오늘인 것 같습니다.
사장님 치킨 먹고 싶어요.
오늘 사장님이 미쳤어요, 날이다.
사장님, 사장님 오세요.
제리 진짜 못 잡을 수도 있겠다.
애니비아, 아까비.
어, 저런 거 잡아야 돼. 저런 거 잡아야 돼. 어쩔 수 없어. 잡아야 돼. 일로 오세요.
채우자, 스킬풀.
아우, 아까워.
아, 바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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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.
아이, 뒤에.
와, 나 바이한테 죽는다. 아, 바이 이거 왜 이랬어? 아, 이거 이상해, 진짜.
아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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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아니, 바이 이상하다, 이거 진짜.
하나하나.
어, 도망쳐, 님들. 회사 부도났다, 도망쳐.
<laughs> 큰일 났다.
<laughs> 도망쳐. 회사 부도났다.
<laughs> 화살 부도 났다.
야, 우리 마지막 회사 이제. 사장님 어떡합니까?
저도 나면 깔끔하게 새로,
파산하자, 파산.
부도났습니다.
새로 시작할 줄 알아야 돼요.
파산, 파산하면 되지.
사장님, 월급 주세요. 월급 준다고 했잖아요.
예.
<laughs> 월급, 월급 없어, 임마.
<laughs>
헐.
<laughs> 할 수 있어.
아우, 아파라.
애니바 잡아, 이거.
이거 잡아야 돼.
아이, 우리, 우리 회사 깨진다. 우리 회사 깨진다, 얘들아.
아, 회사 깨졌다.
아, 회사 깨졌네.
회사 회사 깨지고 놔뒀어.
아이, 어쩔 수 없네. 뭐, 다른 회사 지원해야지.